안녕하세요. 이번에 ElvUI 애드온 관련해 가지고 인벤에 세팅을 하나 올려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사용하실 때 약간 어려운 부분이 있어 하시는 것 같아 가지고 간단하게 적용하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보시면서 차분히 따라 하시면 쉽게 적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일단 와우 처음 실행하시면 이런 기본 화면이 나오죠. 이런 기본 화면에서 어떤 식으로 제가 올려드리는 세팅으로 바꿀 수 있는지 하나씩 따라 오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게임 종료해 주시고요. 제가 인벤에 올려드린 글 중에 중간에 블로그 링크를 걸어뒀어요. 클릭해서 블로그로 들어가시면 인터페이스 zip 파일, 애드온 묶음 목록 파일이 있고요. 다음에 ElvUI 프로필, WeakAura 프로필, Details 프로필이 있어요. ElvUI만 사용하신다면은 하나만 다운받으시면 되고, WeakAura랑 Details도 필요하시다고 하시면 같이 다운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전부 다 다운받아 주시고요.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다운로드 버튼이 있어요. 오래 걸리네요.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ElvUI 프로필도 다운받아 주시면 되는데, 이런 식으로 전체 복사해서 그냥 사용하시는 방법도 있는데, 보통 PC방이라든가 이제 다른 PC에서 사용하실 때 이 텍스트 파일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다운받는 거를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다운받으시고 다른 애드온도 사용하신다면은 다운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다운받으시고 미터기도 다운받으시고요. 이렇게 전부 다 다운받으셨으면은 다운받은 폴더로 가신 후에 이제 애드온을 일단 와우 폴더에 집어 넣어야겠죠?
저 같은 경우는 C 드라이브 프로그램 x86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classic 폴더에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인터페이스 폴더 안에다가 압축 다운받으신 파일을 압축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폴더 형태는 인터페이스 폴더에 애드온 폴더에 이런 애드온들이 다 들어가 있어야 돼요. 확인해 주시고 다 압축을 푸셨으면은 다시 게임 실행을 해주세요. 이제 처음 접속하시면 약간 버전이 오래된 애드온도 있기 때문에 애드온 강제 사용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확인 하신 다음에 접속해 주시면 됩니다. 접속하기 전에 왼쪽 하단에 보시면 애드온 버튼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전부 다 체크가 되어 있어야 돼요. 확인해 주시고 접속. 이제 접속하시면 이런 식으로 화면이 나오는데 좀 복잡해졌죠? 복잡해 보이는데 간단해요. 하나씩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처음에 이제 ElvUI 설치 화면이 있는데 건너뛰지 마시고 하나씩 따라해 주세요. 계속 버튼 눌러주시다가 이쪽 UI 크기 자동 조절 부분이 나오는데 여기서 잠깐 멈춰 주시고 UI 크기 자동 조절을 버튼을 눌러주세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1920, 1080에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UI 크기 자동 버튼을 누르시면 0.7로 아마 고정이 되실 거예요. 그 다음에 프리뷰 버튼 약간 커졌죠? 그 다음에 계속 눌러주시고 마침 버튼 눌러주시고요. 이제 ElvUI 팬분인 것 같은데 Benik UI라는 애드온이 있더라고요. 이뻐서 제가 적용해 놓았습니다. 마찬가지로 계속 눌러주시고 마침. 간단하죠?
그 다음에 ElvUI 사용 안함 체크하신 다음에 나중에 참여. 자, 여기부터 이제 중요한데요. 지금 이 화면까지 따라오셨으면은 ESC 버튼 누르신 다음에 ElvUI, 그다음에 왼쪽 하단에 보시면 프로필이라고 있어요. 눌러주시고 프로필 가져오기, 여기에서 제가 올려드렸던 텍스트 파일 있죠? 여기에서 ElvUI 프로필 전체 선택하신 후에 복사, 붙여넣기 하신 다음에 지금 가져오기 하시면 이제 제가 소금평원 일반 서버에서 사약선이라는 마법사 캐릭으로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 수락 버튼 눌러주시고, 자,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화면이 바뀌었죠. 센터바도 생겼고 유닛 프레임도 이런 식으로 바뀌었고 밑에 액션바도 4줄로 바뀌었어요. 그 다음에 잠깐 치워 놓겠습니다. 여기까지 하시면 이제 기본적으로 ElvUI 세팅은 끝난 거예요. 끝난 건데 이제 나머지 제거 화면이랑 똑같이 세팅하시고 싶으시면은 Details랑 WeakAura까지 설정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먼저 Details를 변경하시는 방법은 톱니바퀴 모양 가신 다음에 옵션 창, 마찬가지로 프로필, 마찬가지로 Import Profile 가져오기 하신 다음에 올려드린 Details 프로필 있죠? 가셔서 전체 선택, 복사, 붙여넣기 하신 다음에 OK. 여기서 본인의 캐릭터명을 적어주신다거나 뭐 다른 텍스트를 적으셔도 돼요. 새로운 프로필을 생성한다는 뜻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제 아이디를 적어주겠습니다. OK 누르시면 피해량 창하고 어그로 창, 위협 수준 창이 생겼어요. 거의 이제 비슷해져 가고 있죠. 제가 올려드렸던 화면하고. 마찬가지로 WeakAura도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가지 애드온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미니맵에 버튼이 좀 많이 지저분하죠. 근데 이제 필요한 애드온 말고는 버튼은 다 삭제할 수 있으니까 제가 추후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WeakAura를 찾으세요. <laughs> 여기 숨어 있네요. 누르신 다음에 외부에 가져오기 버튼이 있을 겁니다. 누르시고 마찬가지로 다운받으신 WeakAura 프로필 전체 선택하신 후에 복사하기, 붙여넣기 하시면 이런 식으로 그룹 가져오기 버튼이 활성화가 될 거예요. 그룹 가져오기 버튼 누르시면 그리고 닫기. 그러면 이런 식으로 센터에 WeakAura 프로필도 적용이 되게 됩니다. 간단하죠? <laughs> 여기까지 하셨으면은 이제 제 화면하고 동일하게 애드온이 적용되어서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 기타 이제 애드온 아이콘들이 되게 많이 있는데 보시면은 제가 간단하게 삭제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는 필요한 애드온은 미니맵에 남겨놓았고 필요 없는 건 다 지웠어요. 어떻게 지우냐면 일단 이 프레임이거든요. 인벤 애드온 프레임 같은 경우는 한번 설정만 해두시면 다시 따로 만질 일이 별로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우는 게 좋은데요. 게임 설정 보시면 애드온 쪽에 이 미니맵 관련된 애드온들이 들어가 있을 거예요. 인벤 애드온 레이드 프레임 보시고 여기 보시면 미니맵 버튼 표시라고 있을 거예요. 이런 부분을 체크 해제 하시면 버튼이 사라졌죠. 나머지도 비슷한데요. 이제 아틀라스 같은 경우는 인던 맵이에요. 이런 거는 자주 사용하니까 그냥 놔두시고, 이제 맵 아이콘 같은 경우 이런 거는 사실 필요가 없거든요. 이제 맵을 바꿔주는 애드온인데 사실 한번 설정을 해 놓으시면은 필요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도 이런 식으로 미니맵 버튼을 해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미니맵 버튼 정리하시고 나머지 애드온 세팅하시면 제 화면이랑 똑같은 화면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또 다른 어려운 부분이 있으시면은 세팅하실 때 어려운 부분이 있으시면 게시판이나 유튜브 댓글, 인벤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세팅하는 방법 알려드렸고요. 모두 모두 열렙해서 즐거운 와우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안녕히 계세요.